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ajubogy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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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jubogyu.
주복이 유튜브 구독해야지.
자, 오늘은 집에 김밥이 있길래 이걸 보고서 갑자기 생각나 해보는 겁니다. 아, 예전에 한번 김밥 가지고 비빔밥을 했던 영상이 있는데 그걸 한번 리마스터 느낌으로 다시 해볼게요.
Majubogyu.
어, 근데 이거 내용은 예전하고 별반 차이가 없을 겁니다. 근데 이걸 지금 다시 해보는 이유는요, 그때하고 다르게 많은 게 변해 있지. 내가 지금 제 나이도 많아졌고, 영상의 개수도 많아졌고, 구독자 수도 많아졌고, 그리고 조회수는 많아졌나 그거 모르겠고, 그리고 댓글도 많아졌고, 그래서 좀 더 많아졌을 때 다시 해보면 어떤 반응일까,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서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대충 비볐다 치고 먹어봅시다. 맛은 그때랑 똑같습니다. 그냥 야채 비빔밥.
Majubogyu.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김밥으로 비빔밥 해서 먹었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Majubog유였습니다.
Continue. Majubogyu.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냅두라고 하는데요.